자, 얘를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조금 특이하긴 한데 깊이값이 하나는 5고 하나는 7이네요. 자, 그러면 먼저 7인 부위를 작업을 해 볼까요? 7이라고 하면은 여기가 7로 되어 있고, 자, 그래서 일단은 이게 20이기 때문에 10파이짜리로 할 때 가운데를 한 번씩 제거를 해 주고 나서 형상을 따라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내려왔다가 갔다가 다시 왔다가 갔다가 여기까지 해놓고 경보정을 하면서 들어가서 쭉 따라서 쭉 따라서 쭉 따라서 쭉 따라서 끝, 이렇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이제 작업하면 되겠죠? <clears throat> 자, 한번 해볼까? 자, 그럼 시작 위치가 25에서 20이니까 10을 더하니까 35에서 시작을 하겠네. X값은. 자, Y값은 69니까 대충 한 80 정도에서 시작하게 하면 되겠죠? 자, 기존에는 얘를 수정을 해보죠. 시작 위치가 X가 35, X가 35, 그 다음 Y는 80 위치에서 시작하겠다. 이렇게 된 거죠. 그 다음 Z-7까지. 그 다음에 보정은 일단 하지 않고 갈 거예요. 자, Z-7에서 7에서 일단 내려오는데 29에다가 39까지 내려올 거예요. 39까지. Y가 39까지 내려오겠다 되는 거죠. 자, 그런 다음에 X로 가는데 X로 0까지 가면 되겠죠? 0까지 갔다가 다시 X로 35까지 갔다가 Y로 마이너스 10까지 갔다가 여기까지 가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경보정을 하면서 들어간다. 경보정을 하면서 X, 자, X 얼마로 X가 45까지 가겠다 한 다음에 위로 올라가기 시작하는 거죠. 자, Y로 얼마만큼, Y로 80까지, 80? 80까지? 그냥 넉넉하게 빼죠. 80까지 갔다가 X로 25까지 갔다가 Y로 49까지 갔다가 X로 마이너스 10까지 갔다가 Y로 29까지 갔다가 X로 25까지 갔다가 Y로 마이너스 10까지 갔다가 보정 취소하면서 빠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보정 취소하면서 X로 35까지 빠지는 거죠. 자, 그 다음 Z로 떴다가 여기 위치가 지금 X가 80에 X가 80에 그 다음에 Y는 25에다가 8을 더하니까 8, 9, 10, 33, 33까지. 그 다음에 Z 마이너스 얘는 5까지 내려온다는 얘기죠. 얘는 얼마나 했지? 7 했죠. 얘는 뭐야 이거는? 갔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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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정하면서 갔다가 올라간다는 얘기니까 얘는 지워지고, 자, 여기에서 Z-5까지 내려오고 온 상태에서 이제 보정하면서 옆으로 가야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까지 내려왔고 보정하면서 위로 올라간다. 위로 올라간다. Y 방향으로 지금 25, 30, 35, 35, 41, 41까지 올라가고, 그 다음에 X로 가운데까지 가도 되니까 20, 35까지, X로 35까지 간 다음에 Y로 25, 25까지 내려오고 다시 X로 80까지 빠지고, 그 다음에 보정 취소하면서 Y 33으로 빠진다. 자, 이렇게 하면 끝. 응? 끝? 끝 아닌가? 끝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 지금 보정이 먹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구나. 자, 한번 볼까요? 공구 설정에서 공구를 10으로 하고, 그 다음에 solid 설정에서는 됐으니까 재생성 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했을 때 단 차이가 지금 2가 난다라고 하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지금 35까지 왔으니까 35의 가운데 보정값 했으니 떨어졌구나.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작업이 된 걸 볼 수 있겠습니다. 공구가 내려와서 가운데씩 째고 형상 따라 가공하고 끝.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NCWare를 설치를 하겠습니다. 다시 붙지 않기. 그 다음에 압축 풀기. 얘를 더블 클릭해서 설치하기. 한국어. 자, 평가판을 설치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동의함. 자, 설치도 금방 돼요. 자, 설치 다 됐네요. 마침. 자, 트라이얼 선택하시고 장비는 윙스 750 선택하시고, 짜잔. 자, 29일 남았다네요. 좋아, 좋아. 자, 이제 하는 거죠. 약간 틀어놓고 그 다음에 뭘 할까? 아, 케이스를 벗길까? 이렇게. 자, 공작물은 70, 70, 20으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 머신 전원 on, 그 다음에 emergency 해제, machine ready, protect 해제하시고, 공작물은 클램프 방식은 바이스 형태를 취하고 최대한 올려주고, 그 다음에 크기는 70, 70, 70에, 아, 잠깐만, 이게 Y축인가? Y축이 70이 아니고 69구나. 69. 69로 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얘는 70으로 하시고, 얘는 20으로 하시고, 그 다음에 70의 반절, 70의 반절이면은 35, 마이너스 35, 그 다음에 얘는 69의 반절이니까 34.5, 마이너스 34.5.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가운데를 기점으로 해서 옮기는 양이니까. 그 다음에 이거는 120. 공구의 길이는 120으로 할 거니까 120으로 해주시면 되겠고, 체크 체크 하시고 확인. 자, 이렇게 공작물 위에 좌표계 설정이 됐죠. 자, 그러면 공구에 들어가서 툴 관리 들어가서 여기 120짜리 18짜리 end mill 120 길이가 120인 공구를 1번 스테이션에다가 장착하겠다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1번이 장착이 됐어요. 지금 1번 하나만 쓸 거니까. 자, 그러면 이제 원점 복귀를 해야 되겠네요. 포지션, 기계좌표를 보니까 Z축이 내려와야 되겠네. 자, jog 모드 선택한 상태에서 Z축 마이너스 100까지 일단은 이동을 시킨 다음에 수동으로 원점 복귀를 시켜야 되겠죠? 자, reference point return 선택하시고 Z축부터 플러스 눌러서 원점 복귀 시키시고, 자, Y축도, 자, X축도, 자, 원점 복귀가 다 됐으면 1번 공구를 호출하겠습니다. 반자동 모드 선택해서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T01M06 EOB insert cycle start. 자, 기준 공구가 나왔죠. 자, 길이 보정이 제대로 됐는지 확인을 좀 해볼까요? 어떻게? 반자동에서 해도 되기는 되죠. 어떻게? G00, G90, 그 다음에 G54를 기준으로 해서 X0, Y0까지 EOB insert 갈아 내리면 이렇게 가죠. 그런 다음에 G01로 Z10까지 가라. F는 1000으로 EOB insert cycle start. 자, 10만큼 떨어져 있죠? 이렇게. 자, 이 상태는 이제 회전하면서 가야 되니까 사운드를 끄고 M03 S1000 EOB insert cycle start. 그 다음에 Z0까지 가라. EOB insert cycle start. 그럼 Z0까지 가는 거 볼 수 있죠? 자, 우리가 좌표계 설정한 위치, 공작물 원점 위치까지 갔고 여기에 좌표는 X0, Y0, Z0이다. 이렇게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세팅이 제대로 됐구나 확인이 됐으면 이제 아까 작성한 프로그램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멈출까? 자, 이제 아까 작성한 프로그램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 모드 선택, 그리고 프로그램 일람표 들어가서 보니까 1, 2, 3, 4, 5, 6, 7, 8, 9까지 비어 있네요. 그래서 근데 우리가 프로그램 작성할 때 날짜를 뭘로 했더라? 아, 오늘 날짜로 했네. 그래서 얘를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저장을 하는데 바탕화면에다가 저장하겠다. 프로그램 이름은 5로 시작을 해서 오늘 날짜로 0812 1, 2로 저장. 자, 저장했고, 얘 내려놓고, 자, 이 프로그램을 불러오겠습니다. 일단 프로그램 방도 동일하게 5, 0, 8, 1, 2로 insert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파일에서 열기 눌러서 아니요. 그 다음에 바탕화면에 있는 NC 파일을 선택해서 열기. 틀렸대. 우와, 틀렸다는데? 왜 틀렸지? 아, 소수점 두 번째 같네. 자, 이렇게 틀린 부분이 있으면 확인하시고 다시 편집 모드에 들어가서 그 부분 찾으면 돼요. 수정하면 됩니다. Page down을 눌러서 일단 여기부터 단돌이 할까? 여기를 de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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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lete 여기까지 해놓고 아까 거기가 33인가 뭔가로 돼 있었어요. 그 부위를 찾아서 수정을 해주면 됩니다. X40, X35? 잘못됐나? 아, 여기가 소수점이 두 번 찍혔구나. 끝나는 부분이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 맨 끝나는 부분 여기 있네요. 얘가 똑똑해요. 그죠? 알아서 틀린 부분을 체크해 준다는 거죠. 얘를 y가 33으로 하고 점을 한 번만 찍어야 돼. Alter 하시면 되겠죠. 자, 리셋 하면 됐고, 자, 그러면 자동 모드 선택하고 그 다음에 자동 개시를 하는데, 자동 개시 그냥 할까? 스타트. 내려와서 어라? 이건 또 뭐야? 자, 얘가 떠서 움직이는 것은 아, 내가 보정해서 H값이 0으로 되어 있는지 체크를 안 했구나. 자, 스톱 하겠습니다. 리셋 누르고 보정해서 120으로 돼 있었구나. 이거를 0을 넣어야 되죠. 기준 공구의 보정값은 0이다. 맞죠? 기준 공구는 0으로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경보정도 안 넣네. 자, 경보정 값에다가는 얼마로? NCWARE는 직경값을 넣는 방법이기 때문에 여기다 10을 넣어야 되겠죠. 10하고 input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걸 체크 안 했네. 좌표계 설정만 체크했고 H값하고 D값을 제가 확인을 안 했었어요. 그래서 다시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프로그램에 들어가서 다시 사이클 스타트.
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걸 볼 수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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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잘하고 있어요. 네, 우리가 원하는 대로 됐네요. 이렇게 하면 되는 거죠. 이렇게. 참 잘했어요. 그죠? 자, 지금은 10파이를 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자, 그러면 12파이짜리로 바꿔볼까요? 바꾸고 나서도 똑같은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그거는 여기 공구에서요. 공구에서 그 평엔드밀인데 12짜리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장착을 할 건데, 지금 현재 주축에 장착되어 있는 게 1번이거든요. 근데 얘를 그대로 분리를 하겠습니다. 분리를 하고 여기 12파이짜리를 스핀들에다가 장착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주축에 장착되어 있는 공구가 12로 바뀌었어. 자, 12로 바뀌었는데 현재 이 상태에서 D값을 수정하지 않고 작업을 하게 되면, 이 D값 보정값을 수정하지 않고 작업하게 되면 1mm씩 더 깎여요. 더 깎이는데 여기에다가 12라고 입력하고 작업을 하게 되면 이 형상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 해볼까요? 프로그램 눌러서 자동으로 선택한 상태에서 사이클 스타트를 해보면 12로 바뀌었지만 보정이 지금 수정이 됐기 때문에 가공이 되지 않고 그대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이게 장점이에요. 만약에 내가 공구를 작은 걸로 썼다 그러면 보정값을 또 작은 거, 그거에 맞는 보정값으로 수정하고 생성을 하게 되면 이 완성된 형상은 그대로 유지가 된다. 공구를 바꿔도. 그래서 이 보정이라고 하는 기능을 쓰게 되면 이런 면에서는 상당히 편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공구 중심 경로는 바뀔 수가 있어요. 중심 경로는 바뀔 수 있는데 완성된 형상 그대로 유지된다라는 얘기죠.